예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유치원의 보육료 결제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현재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서울, 경기, 광주, 전남 네 곳이 누리과정 예산을 한 푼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지역 학부모들은 이번 달 보육료에서 공립유치원은 최대 십일만 원, 사립은 최대 이십구만 원까지 추가 부담을 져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혀 예상치 않았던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될 수밖에 없죠. 예.
지원금이 지급된 나머지 지역들도 급한 대로 누리과정 예산 일부만 편성해 놓은 상태라 사실상 임시방편에 그칩니다. 특히 운영경비의 절반 이상을 누리과정 지원금으로 충당하는 사립유치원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오늘부터 월급을 지불하지 못하는 유치원들이 생기면서 대규모의 임금 체불 사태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당장 이십오 일이면 완전히 그 입, 저기 그걸 줘야 되는 입장이니까 인건비를 못 주게 되면 이 사람들은 이 교수는 생계를 어떻게 책임지냐 이거죠.
현장의 반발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유치원과 학부모 단체들은 교육당국이 책임지고 사태를 수습하라며 연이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 같은 책임 떠넘기기나 아랫돌 빼서 윗돌 괴는 식의 대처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땜질 처방 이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랄 수 있게 누리과정 예산, 보육 지원 제대로 정부가 책임지길 바랍니다.
한편 내일 있을 전국 시도교육감 총회에선 이준식 교육부 장관이 참석해 누리과정 문제 해결을 위한 이 차 논의에 돌입합니다. 정부와 시도교육청이 예산 문제에서 접점을 찾을 때까지 현장의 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EBS뉴스 이수민입니다.